오늘은 오산에 있는 TSN 잠수풀에 다녀왔습니다. 오산 티에스엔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오픈했어요. 경기도 오산시 청학로 이백팔십육에 위치해 있고 대중교통 이용 시 오산대역에서 내려 도보 십 분 정도 소요돼요. 주차는 잠수풀 바로 앞에 할 수 있었고 공간은 매우 넉넉했습니다. 깔끔한 건물 외관에 자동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집 많아 보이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쵸? 피디 같죠, 피디.
오늘 스쿠버 강습을 들으러 왔는데 강사님을 만났어요.
뭐 해야 돼요, 결제.
들어가자마자 결제를 할 수 있는 넓은 홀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다이빙 일반 입장료는 평일엔 삼만 팔천 원, 주말엔 오만 원이에요. 이십사 년 사월부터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입장 시간이 변경됐어요.
입장은 정각에 가능하고 이용 시간은 네 시간입니다.
결제는 무인 키오스크로 진행돼요. 전 평일에 와서 삼만 팔천 원. 개인적으로 평일에 사람이 없어 잠수풀에 오는 걸 선호해요. 프리다이빙의 경우에는 마스크, 스노클, 슈트, 숏핀, 웨이트는 무상으로 빌릴 수 있고 프리다이빙 롱 핀을 빌리는 경우에만 삼천 원 추가 비용이 있어요. 스쿠버 다이빙은 조끼형 비씨디, 호흡기, 마스크, 슈트, 핀, 웨이트를 무상 제공해줘요. 넓은 로비가 인상적이었는데요. 귀여운 다이빙 피규어들도 있어요. 바로 앞에 카페테리아에선 음료를 사천 원부터 육천 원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어요. 지하 일 층에는 실내 서핑장이 있어요. 요즘 서핑이 핫한데 오산에서도 즐길 수 있다는 점. 일 층은 로비, 이 층은 상담실과 탈의실, 삼 층은 다이빙풀, 사 층은 세미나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사 층 세미나실은 마흔 명 정도 수용 가능하고 밖에 옥상에서 햇살을 맞으며 쉴 수도 있어요. 일 층에서 면책 동의서에 사인을 해주고 탈의실 키를 받았어요. 열쇠를 받고 이 층으로 올라가 탈의실로 고고싱! 탈의실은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었고 제가 간 날은 바닥에 물기도 없어 좋았어요. 야외에서 신고 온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에 사물함 크기가 넉넉했고 샤워장에 들어가기 전 물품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었어요. 이 드라이기에 고무줄까지 있어서 세심함이 느껴졌어요. 샤워장과 잠수풀로 갈 수 있는 계단이 바로 이어져 있는데요. 이 층 탈의실에서 삼 층 다이빙 풀까지 걸어 올라갔어요. 잠수풀은 가로 이십오 미터, 세로 십이 미터로 수심은 일 점 삼 미터, 오 미터, 십 미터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온은 연중 이십구 도로 매우 따뜻했어요. 오산 티에스엔의 특이한 점은 스쿠버 다이버가 많은 점인데요. 일 점 삼 미터 풀에서 스쿠버 수업을 편안히 할 수 있도록 넓게 만들어놨어요. K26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는데 프리다이빙 고정 부위가 별로 없어서 쾌적한 느낌이 들었어요. 저도 오늘은 스쿠버를 하러 와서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물속으로 입수!
일 점 삼 미터에서 걸어 나오면 만날 수 있는 오 미터 깊이예요. 예쁘게 들어오는 햇살 밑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오 미터에 위치해 있는 창이 따로 있었는데 이 층에서 볼 수 있는 관람창이라고 해요. 창에서 사진을 남기는 재미도 쏠쏠했어요. 십 미터에 위치해 있는 커다란 TSN 로고에서도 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 수심이 오 미터, 십 미터로 나뉘어져 있어 연습하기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이상 오산 TSN 풀 리뷰였습니다.